이제 오늘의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슈퍼미들급 8강전 경기, 에뚜빌 선수 대 신재혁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굉장한 그 중량감, 기대감을 경기 전부터 주었던 그런 경기예요.
네.
지금 신재혁 선수는 4전 4승 2KO, 신인왕을 한 차례 한 적도 있는 그런 중량급의 유망주고요.
네. 예.
에뚜빌 선수는 오늘 그 메인 이벤터로 나설 이흑산, 그 난민 복서의 동료 선수입니다. 근데 이 선수 괴물로 불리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청코너 신재혁 선수 출전.
자, 신재혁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1997년생 21살, 장현신도체육관 소속이고요.
이
전적은 4전 4승 2KO, 무패 파이터입니다.
신재혁 선수도 굉장히 흥이 넘치는 선수예요.
네.
지금 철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그 대학생인데요.
네.
굉장히 밝습니다. 성격이 굉장히 밝고 항상 생글생글 웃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1라운드 공이 울리게 되면 이 선수 표정이 싹 달라질 거예요.
아, 그렇죠. 아마추어 전국체전에서 동메달을 따냈고 박종팔 선수의 첫 제자로 유명하더군요.
그렇죠.
네.
그 중량급의 슈퍼스타였던 그런 그 박종팔 선수가 처음 키워낸 그런 제자기도 합니다.
예. 자, 이어서 돌주먹체육관 소속의 에뚜빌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자, 이 선수는 비운의 복서로 불릴 뻔했어요.
네.
이흑산 선수는 난민 신청을 하면서 계속 기한을 연장했는데 그 신청 기한을 하루 놓치는 바람에 감금이 됐습니다.
네. 네.
구금이 돼서 본국에 송환될 날만 기다리고 있다가 그 사이에 이흑산 선수가 기적처럼 그 난민 지위를 받게 되면서 이 동료인 에뚜빌 선수도 난민 지위를 지금 받았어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풀려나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네. 자, 이 에뚜빌 선수의 기량을 오늘 직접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선수가 재작년 8월 달에 일단 프로 데뷔를 했는데요.
네.
그때도 엄청난 기량을 보여주면서 한규제 선수에게 2회 KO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돌주먹 길태산 에뚜빌.
자, 먼저 돌주먹체육관 소속의 에뚜빌 선수가 소개됩니다.
자, 길태산이라는 어떤 한국의 닉네임을 사용을 아직 신청은 안 했습니다.
네.
하지만 팬티에 새기고 나온 걸 보면 앞으로 사용할 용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신장 177cm, 체중 76kg, 4전 4승 2KO, 전승 복서 신재혁.
전승 복서 신재혁 선수입니다.
자, 지금 신진우 링 아나운서가 전승 복서라고 소개를 해줬는데요.
네.
신재혁 선수는 은퇴할 때까지 전승을 이어가고 싶다고 합니다.
네.
근데 오늘 굉장한 강적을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정마루 선수의 모습이죠.
자, 지금 윤석정 매니저와 같이 링사이드에서 관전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옆에는 또 전 WBC 세계 챔피언 지인진 선수도 보입니다.
네.
자, 에뚜빌 선수와 신재혁 선수의 경기입니다. 두 선수 모두 아직까지 경기를 진 적은 없고요. 에뚜빌 선수도 이 첫 경기에서 KO 승리를 거뒀고 신재혁 선수는 4경기 중에 2경기를 KO 승을 거뒀습니다.
그렇죠. 이 에뚜빌 선수는 그 카메룬에서 군인으로 이제 활동하면서 복수 생활을 했거든요.
예.
자, 이제 그 뚜껑이 열립니다.
슈퍼미들급 8강전 경기입니다. 1라운드 시작됩니다. 아, 상당히 좀 무게감이 있는 경기예요.
자, 이 에뚜빌 선수의 펀치력이 정말 대단하다.
네.
그 돌주먹을 넘어서 쇠주먹 같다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예.
경기에서는 처음 지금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에뚜빌 선수가 일단 링 중앙을 잡았습니다.
자, 신재혁 선수 굉장히 파이팅이 넘치는 선수예요.
예.
그 1라운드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 상대를 압박하는 선수인데 지금 신재혁 선수가 돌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그 에뚜빌의 그 위압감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아니면 작전일 수도 있습니다.
예. 라이트, 라이트.
자, 저렇게 클린치를 해서 뒤통수를 때리는 건 위험해요.
네. 라이트.
자, 에뚜빌 선수 자세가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데요.
예, 레프트. 아, 시작부터 큰 주먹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자, 신재혁 선수가 저렇게 경기 운영하는 건 처음 봐요.
네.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인데 지금 작전을 그 뒤로 물러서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에뚜빌의 주먹을 경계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뒤쪽으로 물러서면서 레프트 바디. 에뚜빌.
자, 에뚜빌의 주먹 숫자가 많지는 않지만 그 위압감이나 압박감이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재혁 라이트가 계속 가드 위로 들어갑니다. 레프트 들어갔어요. 자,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원투.
자, 원투 좋고요.
네. 라이트. 자, 머리 위쪽으로 주먹을 집어넣는데요.
자, 유효타는 없었지만 어쨌든 신재혁 선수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네. 레프트. 레프트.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레프트.
자, 잽이 묵직하고요.
네. 라이트. 자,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좋아요.
네. 자, 한 대 한 대 터질 때마다 지금 엄청난 타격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링사이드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도 굉장히 무겁거든요.
네. 그렇죠. 레프트 밀어넣고 있는 에뚜빌.
자, 에뚜빌 선수 별로 빈틈이 보이지가 않네요.
레프트 들어갑니다.
아, 주고받았어요.
자, 신재혁 선수가 순간 휘청했는데요.
아, 먼저 신재혁 선수가 맞히고 맞았습니다.
예.
잘 피해내고 있는 신재혁.
자, 신재혁 선수 코너에 몰리면 안 돼요.
자, 에뚜빌 다가가면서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신재혁. 계속해서 폭풍 공격을 퍼붓고 있는 신재혁.
자, 신재혁 선수 공격을 좀 정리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레프트 바디. 레프트, 라이트 들어갑니다. 자, 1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엄청난 그 중압감을 1라운드에 두 선수가 관중들에게 보여줬어요.
네. 정말 그 숨조차 쉬기 힘들 정도로 엄청난 중압감을 지금 내뿜고 있는 두 선수예요.
그렇죠. 펀치 한 대 한 대가 나올 때마다, 적중될 때마다 관중들이 그 굉장히 조용한 가운데 탄성이 나왔거든요.
네. 예. 자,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 지금 경기장 안에 있는 모든 관중들이 숨죽이면서 이 두 선수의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신재혁 선수도 펀치력이 없는 선수가 아닌데 저 에뚜빌 선수의 그 한 방 한 방이 나올 때마다 굉장히 그 무게감 자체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1라운드 경기는 두 선수 모두 약간 신중하게 플레이를 하면서도 강한 주먹을 서로 주고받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곧 2라운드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2라운드입니다. 레프트 라이트. 가드 사이를 뚫어보려고 하고 있는 신재혁. 레프트.
자, 신재혁 선수가 그래도 움직임을 많이 하면서 에뚜빌의 선제 공격을 잘 안 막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끌어안아봤던 이 에뚜빌 선수였고요. 다시 떨어뜨렸습니다. 레프트 바디. 자, 치고 빠지는 신재혁.
자, 신재혁 선수는 어쨌든 그 파이팅을 선호하는 선수고 절대 도망가지 않는 선수예요.
네. 예.
하지만 오늘 본인의 스타일을 버리고 이 경기를 위해서 작전을 택했습니다.
그렇군요.
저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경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선수입니다.
네.
그러면서 효과적으로 현재까지는 에뚜빌 선수의 공격을 차단을 하고 있어요.
예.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자, 한 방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clean and clinch, hit and clinch를 신재혁 선수가 하고 있는데요.
예.
몰아붙이고 잡고 지금은 이제 에뚜빌 선수가 클린치를 했네요.
예. 다시 떨어뜨립니다. 레프트 살짝 스칩니다.
자, 거리를 좁히고 있는 에뚜빌.
자, 신재혁 선수가 잘 피하고는 있는데요.
네.
에뚜빌 선수 저 위력적인 한 방에 걸리게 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레프트. 오늘 그렇기 때문에 신재혁 선수가 시종일관 지금 수비에 전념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굉장히 영리하게 현재까지는 잘 운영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레프트 찔러놓고 있는 에뚜빌. 여전히 링 중앙을 잡고 있습니다. 달려갑니다. 신재혁.
자, 스피드에서 신재혁 선수가 좀 앞서고 있거든요.
네.
그 점을 지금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클린치가 됐습니다. 라이트. 오, 들어왔어요.
라이트 좋아요.
다시 한번. 레프트 라이트.
자, 에뚜빌 선수도 화가 좀 났고요.
네. 자, 2라운드 막판 그리고 3라운드 초반에 상당히 난타전 양상으로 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
좋아요. 라이트 좋아요.
다시 한번 피해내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됐고요.
에뚜빌 선수의 그 위력적인 한 방은 느껴지는데 공격 루트가 좀 단조롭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적중률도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만큼 신재혁 선수가 지금 잘 피해내고 있고요.
예. 자, 이렇게 2라운드 끝났습니다. 확실히 이 슈퍼미들급 경기라서 그런지 굉장히 좀 묵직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렇죠. 76.2kg가 한계 체중이고요.
네.
국내에서는 굉장한 중량급입니다.
네.
사실 그 슈퍼미들급 세계를 제패한 선수는 박종팔, 백인철 이 두 거목이 있거든요.
네.
또 박종팔 선수 하면 모르는 그 복싱 팬은 없을 겁니다.
그렇죠.
백인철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 선수들 이후로 세계적인 선수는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데 신재혁 선수 굉장히 기대할 만한 기대주고요.
네.
에뚜빌 선수 역시도 굉장히 기대주였지만 오늘 지금 뚜껑을 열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선수들이 좀 세계로 쭉 뻗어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에뚜빌 선수가 이제 계속해서 선수 생활을 하고 하게 되면 이제 한국 국적을 가지고 이제 계속 출전을 하는 거잖아요.
할 수도 있죠.
예.
현재까지는 이제 난민 지위고요.
예. 자, 이제 3라운드 경기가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3라운드입니다. 원투 들어갑니다. 에뚜빌. 레프트, 레프트 바디.
자, 신재혁 선수의 몸놀림이 더욱더 많아졌어요.
물러서지 않습니다. 신재혁. 레프트. 버텨냅니다. 레프트. 자, 일단 빠져나왔어요.
자, 지금 에뚜빌의 사정권에서 신재혁 선수는 벗어나서 경기를 하고 있어요.
예.
가까워지면 붙들고 벌어지면 한없이 뒤로 물러나거든요.
예.
에뚜빌 선수가 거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레프트.
자, 묵직한 펀치가 오가는데요.
네. 방금 장면은 두 선수 서로에게 좀 데미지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 빠져나왔습니다. 원투. 피하고 있는 신재혁. 자, 상대를 일단 밀어내려고 하는데요.
에뚜빌 선수의 펀치력이 대단하다는 걸 신재혁 선수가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교묘하게 정면 대결은 피하고 있어요.
네. 레프트 들어갑니다.
자, 이제 레프트 맞았죠?
에뚜빌. 네. 라이트, 레프트. 자, 약간 흔들리고 있는 신재혁 선수인데요.
펀치의 숫자는 신재혁 선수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레프트, 레프트 바디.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레프트 좋아요.
자, 지금 큰 거 하나 허용했어요, 신재혁.
자, 두 선수 이제 불이 붙었습니다.
네. 레프트.
에뚜빌 선수가 굉장히 자신감을 갖고 신재혁 선수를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네, 라이트 들어갑니다.
라이트 좋았고요.
에뚜빌. 자, 다시 클린치 상황. 자, 이제 3라운드는 약 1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에뚜빌 선수 경기에 집중해야 돼요.
네.
딴 데 쳐다보는데요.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신재혁의 라이트가 터집니다.
자, 이번엔 신재혁이 맞받아쳤고요.
예. 다시 한번 밀어놓고 있는 신재혁. 닿지 않았습니다. 라이트 피합니다. 라이트.
에뚜빌 선수의 펀치가 지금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오고 있거든요.
예.
숏 펀치가 별로 없어요. 그 점을 신재혁 선수가 잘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신재혁 선수 코에 출혈이 생겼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좋은 거 많이 맞았어요.
네. 라이트. 강력한 한방. 원투. 피합니다. 원투 레프트. 자, 약간 주춤거렸던 에뚜빌.
자, 두 선수 재밌는 경기 하네요.
네. 레프트. 자, 마지막 한 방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3라운드 경기가 끝납니다.
두 선수가 지금 보여줄 걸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신인왕전, 신인 최강전이지만 이 두 선수 굉장히 묵직해요.
네. 네. 두 선수 모두 각자 본인의 장점들을 잘 보여줬던 지금 3라운드 경기였고요.
에뚜빌로서는 좀 답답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신재혁 선수의 성향상 당연히 정면 대결을 선택하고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의외 아웃복싱을 펼치면서 에뚜빌의 그 타이밍을 주지 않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걸 잘 뺏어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채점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예. 자, 과연 마지막 남아있는 4라운드 때 어떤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 것인지 두 선수 모두 이제 3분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자, 두 선수 뭔가를 보여줘야 돼요.
예. 4라운드입니다. 원투 뻗어보고 있는 신재혁.
자, 포인트에 굉장히 중요한 이번 4라운드예요.
예. 자, 일단 밀어냈고요. 라이트. 자, 레프트 하나 들어갔습니다. 신재혁. 라이트 가드 위로 들어갑니다. 에뚜빌.
자, 에뚜빌도 좀 급해졌죠.
네. 자, 왼손 쭉 뻗어봤고요. 자, 잘 피합니다. 신재혁.
신재혁 선수가 타이밍을 잘 주지 않고 있어요.
네. 자, 다시 떨어뜨려 놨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클린치 다시. 자, 뒤통수를 좀 가격했다라는 얘기고요.
서로가 지금 싸우기가 거북한 상대예요.
예.
지금 에뚜빌은 정면 대결을 하고 싶은데 신재혁 선수가 교묘하게 정면 대결의 그 여지를 주지 않고 있거든요.
네. 네. 레프트 바디. 레프트.
자, 에뚜빌은 숏펀치는 잘 못 쳐요.
예.
저렇게 긴 큰 펀치만 구사하다 보니까 신재혁 선수가 그래도 잘 나름대로 방어를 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레프트 길게. 라이트 바디. 지금 각자 서로가 지금 본인에게 유리한 게임 양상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 서로 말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서로가 어쨌든 할 것을 잘 해내곤 있지만 그렇다고 속 시원하게 상대를 압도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 예.
굉장히 좀 답답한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레프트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신재혁 선수 코너에 몰리니까 또 클린치로 맥을 끊어 놓는데요.
네. 라이트.
자, 주고받았고요.
네. Give and take 터치가 나왔습니다. 라이트. 레프트. 자, 서로 너무 근접해 있기 때문에 큰 펀치를 주고받기에는 너무 가깝습니다.
그렇죠.
레프트 라이트.
자, 에뚜빌 선수도 공격의 횟수를 좀 많이 할 필요는 있어요.
네. 자, 아직까지 눈빛 살아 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 밀어붙이고 있는 신재혁. 자, 레프트 바디. 자, 이렇게 오늘 경기가 끝났습니다. 4라운드가 끝납니다.
자, 두 선수 팽팽한 접전 양상을 4라운드까지 이어갔고요. 누가 확실히 우위를 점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그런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네. 자, 이 경기의 판정 결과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자, 이 경기가 끝이 아니고요.
네.
여기서 이긴 선수는 준결승에서 백대현 선수를 만나거든요.
예.
청주 파워체육관의 백대현 선수인데 전국체전에서 2위를 차지한 강적이에요.
네.
아마추어 경력이 굉장히 많고 상당한 기량을 갖춘 선수라서 이 경기 승자와 백대현 선수의 경기도 굉장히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백대현 선수와 만나게 될 준결승 진출자는 누가 될 것인지. 자, 이제 판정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우리나라에서는 슈퍼미들급도 굉장히 이제 중량급 체중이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잖아요. 그만큼 선수 풀이 그렇게 넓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는 그 국내 그 선수들의 체격 조건이 좋아지면서 중량급 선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된다면은 세계적으로도 경쟁할 수 있는 좋은 선수들이 더 많이 배출될 가능성이 늘어나겠네요.
두 선수 4라운드까지의 시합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네.
이번 경기는 심판 전원일치로 집계가 됐습니다.
자, 심판 전원 일치 판정이 나왔습니다.
부심 임준배 39대 38, 부심 신경화 39대 37, 부심 이능진 40대 37.
39대 38, 39대 37, 40대 37.
이번 경기의 승자는 홍코너 에뚜빌!
에뚜빌 선수가 승리를 차지합니다.
자, 에뚜빌 선수가 심판 3명 모두에게 이제 우세를 점했는데요.
네.
<laughs> 신재혁 선수가 뒷걸음질 치고 그 에뚜빌 선수가 압박을 보여줬던 것이 부심들의 눈에는 포인트를 더 주게 된 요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승리한 에뚜빌 선수에게는 가수 조관우 씨께서 트로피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에뚜빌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준결승 백대현 선수와의 대결 이제 성사가 됐습니다.
하지만 신재혁 선수 잘했어요.
예.
그 애초부터 이렇게 몰아치지 않고 본인의 스타일을 좀 양보해가면서까지 에뚜빌 선수를 잘 차단을 했는데 거기까지는 성공했지만 에뚜빌 선수를 넘어서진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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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과연 신재혁 선수가 또 어떤 선수로 더 성장을 하게 될 것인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아, 그렇죠.
네.
신재혁 선수 뭐 오늘 졌지만 결코 실망할 필요 없고요.
네.
두 선수 모두 지금 장래에 기대를 걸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